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이의 VLOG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 세수하고 양치하고 국수 먹고 했는데요. 어, 그전 영상에서 제가 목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안 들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찍게 됐습니다. 아무튼 저는 어, 어제 저는 동생과 함께 어제 동생과 함께 저는 시내 갔습니다. 시내 갔, 도착하자마자 여동생이 나는 강아지 용품점에 가고 싶다라고 했는데 저는 어, 어차피 각자 계산할 건데 돈가스부터 먹고 싶다. 아, 난 돈가스 집에 가지 않으면 죽, 죽는다라고 해가지고요. 동생이 그래 돈가스 집에 가자 해서 전원 돈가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원 돈가스 집에 도착을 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돼서 그런 탓일까요? 초심을 잃었더라고요. 초심이란? 초심이란 거기 가서 가자마자 돈가스 집에 가자마자 돈, 간판을 보고 놀랬어요. 원래는 사천오백 원짜리 돈가스였는데 팔천 원으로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건 난 상관없었어요. 어, 시간이 지나면 돈가스 가격이 오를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정작 돈가스 집안에 손님들 별로 없는데 뭐가 그리 바쁜 건지 부산에 떠더라고요. 솔직히 가증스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저랑 여동생은 기다렸어요. 어, 돈가스는 그래도 가격은 올랐겠지만 그래도 뭐 초심은 잃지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기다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돈가스가 딱 오더니 아, 맛있겠는걸 하면서 이 정도면 양은 똑같네 하면서 했어요. 여동생은 약간 실망한 표정이었지만 그래도 여동생은 표정으로는 읽을 수가 없어서 아무튼 콜라가 오는데 어머나 세상에 마상에 세상에 콜라를 종이컵을 갖고 종이컵을 갖고 온 거예요. 가격도 올렸으면서 돈가스 가격도 어마무시하게 올렸으면서 돈가스 가격을 어마무시하게 올렸으면서 양은 그대로고 콜라를 종이컵에 가, 종이컵에 담, 종이컵에 들고 왔다는 것 자체만으로 저는 아, 이 가, 가게가 배가 불렀구나 배가 불러서 초심을 잃었다. 예전 같지 않다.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나누곤 했었죠. 나누면서 어, 강아지 용품점 가면서 아, 좋은 명, 용품이 많다. 다음엔 돈을 벌면 유튜브로 돈을 벌면 마루에게 더 좋은 것들을 사줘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돌아왔어요. 그전 영상이 이런 내용이었는데 너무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려서 이렇게 가까이 돼도 안 들려. 그래서 다음부터는 목소리를 크게 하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날보다 살이 빠졌거든요. 칠십육 킬로그램요. 정확한 체중은 칠십육 킬로그램인데 어, 병, 집에는 체중이 오버돼서 나오기 때문에 칠십일 킬로그램 나옵니다. 괜찮아요. 플러스 해서 몸무게를 계산하면 되잖아요. 처짐 따위 살 필요 없어요. 아시겠어요? 어차피 여동생 집에도 고장났거든. 여동생 집도 고장났어요. 아시겠어요?